원신에서 이부 관련해 뭐가 나왔어? 나 혼자 아니 야 저거 님들아 이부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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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님? 얘기하는 순간 채팅창에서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이, 이부 뭐야? 그 자신의 칠술 또한 술 또한 그런 관련한 걸로 이제 변화시켰었잖아.
あの方はただ涙を見せたくないだけだよ。リトストおじさんは涙を拭いてくれないし、あの方が涙を拭いて立ち上がるのを待ってるだけだから。
強くあることが神の使命だ。そして見守ることが騎士の責任。私たちの天理だ。
아니 근데 저게 그 동음 이의어 같거든요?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어우 진정해 머리야. 아 이게 보는 순간 머리가 띵하네. 어우 나 순간 이거 하자마자 진짜 여기가 여기 뒤, 뒤쪽으로 여기가 여기가 막 갑자기 띵해. 내가 보기에는 이거 그 작가가 쓰면서 히히 애들 분명 이렇게 쓰면은 여기서 분명히 호들갑 떨겠지 의도야 이거. 분명히 다른 단어를 고를 수 있었을 거야. 기가 막힌 우연의 일치긴 하지만 아따마 참. 아 그러면 여기다가 더 티바트가 행성이 아니라 이 지금 화성 시뮬레이션처럼 티바트가 이제 하나의 시뮬레이션 게임이었던 거지. 왜 우리가 진행하면서도 야 이거 너무 과하게 주인공 띄워주는 거 아니야? 약간 이런 생각이 간혹가다 들 때가 있잖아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게임 속에 들어와가지고 거기서 표류하고 있던 그런 유저였던 거지. 그래서 이제 하늘이 가짜다라 말한 게 이제 그런 시뮬레이션이니까. 물론 아닌 거 알고 다른 뜻으로 사용된 단어 처리하는 것도 알고 있긴 한데, 야 아니 요 근래 막 이것저것 떡밥도 풀고 하다 보니까 이게 사실 사람이 이게 막 이게 이게, 이게 이거를 안 할 수가 없어 이게. 아 진짜 근데 다시 봐도 천리가 그 천리가 아닌 걸 알면서도 아 또 모르지 님들아. 어? 얘가 루미네고 얘가 데인슬레이프일 수도 있잖아. <laughs> 그런 포지션일 수도 있잖아.
天理、リトストおじさん、それはこの落星のこと？それともあなたたちの故郷であるあの遠い星のこと？
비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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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잠깐만! 아니 잠깐만! 아니 잠깐만! 아니 진짜 데인이야? 진짜 켄리아 사람이야? 어.
어 잠깐만, 야 그러면은 야 진짜 얘네 원신 시뮬레이션 게임인 거 아니야? 왜냐면 그 심연이란 존재들 있잖아. 우리가 원신에서 싸우는 존재. 근데 이 지금 현재 화성의 시뮬레이션에서도 비슷하게 나온 애들이 그림자잖아요. 붕괴 세계관 설정상 이 명칭 사용하는 거는 해당 존재를 그냥 다양하게 부르는 거였으니까 마치 뭐 붕괴를 파도라 부르고 뭐 수능이라 부르고 재앙이라 부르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처럼. 와, 아, 나는 티바트가 가짜 하늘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그냥 뭐 그냥 조작된 무언가, 이미 세계가 망해있고 그 하늘을 가리기 위한 그냥 보호장치, 이터널 스카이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씨피유가 캐릭터의 스킬 이펙트를 감당 못해가지고 크래쉬가 난 거였다. 나 진짜 나 이거 진짜 단순히 정말 데스티니, 운명, 사명 그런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아니라 와. 그럼 결국 이렇게 되면 리토스트는 출신지가 정말 우리가 예상한 게 맞다면 티바트 출신인 거네요. 아니 원신은 붕괴의 연관성이 되게 적은 거라고 나는 생각했거든요. 붕괴의 모티브 캐릭터나 이런 걸 가졌을 때 진짜 이 캐릭터를 가져오잖아? 그러면은 세탁을 이렇게 쫙쫙쫙쫙쫙 해가지고 얘가 붕괴 모티브라고요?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만든 다음에 원신에 넣었단 말이지. 근데 이- 이제는 그 정도의 필터가 없이 직접적인 연결을 시도한다고? 야 그럼 콜라보 나오거나 했던 것도 그냥 넣은 게 아니라 나, 나름의 의미심장한 포인트가 있었던 거야? 나 이제 원신에서 세라피움 얘기 나오거나 이제 리토스트 얘기 나오면은 거기서 붕깨약 하면 되는 겁니까? 근데 붕깨약 할 거 생각하니까 되게 한편으로는 씁쓸해지는 게 뭔 줄 알아요? 원신에서 이부 관련해 뭐가 나왔어? 나 혼자 아니 야 저거 님들아 이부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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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님? 얘기하는 순간 채팅창에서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이, 이부 뭐야? 아 근데 물론 이게 티바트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지금 냉정하게 봐가지고 그냥 천리 하나 나오고 이 먼 별 했을 때 요 세 글자가 딱 의미심장하게 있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과한 헛소리를 하는 거지. 사실 티바트가 아닐 가능성이 좀 크긴 하죠. 하지만 뭔가 <laughs> 구도 자체가 너 원신도 혹시 하니? <laughs> 너 원신도 혹시 한다면은 이 부분을 지나갈 수 없을 거야 라고 나한테 말하는 것 같긴 해가지고 진짜 이번 스토리가 너 여기서 이거 해, 너 여기서 화내, 너 여기서 슬퍼해, 그리고 너 여기서 호들갑 떨어. <laughs> 딱 그거야 이게. 아, 아 미치겠네. 나는 아까 이 낙성을 봤을 때 어떤 까지 떠올렸냐면 그냥 말 그대로 그 폐허가 된 행성, 낙후된 행성 그런 거를 말할 수도 있긴 하지만 뭔가 떨어지는 별 있잖아요. <laughs> 그것까지 나 생각하기도 했어. 물론 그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말이긴 하지만 별의별 생각 많이 났다. 그치 그치. 결말과 진실은 지금 중요하잖아요. 현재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죠? 호들갑을 떠는 것.
<laughs> 내 반응이다. <laughs> 뭐?
リトストは他の星の人なの？彼女はあなたたちって言いましたよね。まさか。
잠깐, 당신들이었어요? 그 원신에서 켄리아 쪽 애들 보면은 심연하고 심연의 힘 이용하려고 했던 여러 애들이 있지 않았나? 켄리아 죄인들?
죄인은 총 다섯, 켄리아의 오 대 죄인이라고 불리지.
켄리아의 오 대 죄인?
현자 흐로프타티르, 예언가 베데르 폴리르, 황금의 라인도티르, 극악기사 수르트 알로기, 그리고 달사냥꾼 레리르.
그 오 대 죄인들의 과거편이 이러한 형태였다면, 그리고 거기서 이제 막아내고 좀 버틴 게 원신이고 막아내지 못해가지고 폭삭 망한 게 랑추와 옥시아였다면, 아니야, 이건 너무 이건 너무 과해. 이건 너무 과해. 아, 근데 과한데 미치겠네.